아나볼릭 브렉퍼스트. 사십 세 이후에도 강하고 건강한 남자의 비결. 당신은 피곤한 채로 깨어납니다. 에너지가 없습니다. 거울은 더 이상 당신이 보던 강하고 활력 넘치는 남자의 모습을 비추지 않습니다. 하지만 아침 커피를 마시는 것만으로도 모든 것이 바뀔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 어떨까요? 그렇습니다, 친구요. 아침에 일어나서 가장 먼저 접시에 무엇을 담느냐에 따라 그날이 힘과 에너지로 가득 찰지 아니면 피곤함과 약함으로 가득 찰지가 결정됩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같은 남성을 위해 만들어진 동화작용 아침 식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십 세가 넘은 남성으로서 높은 테스토스테론 수치와 활동적인 근육, 그리고 날카로운 두뇌를 가지고 살고 싶어 합니다. 끝까지 저와 함께 하세요. 헛된 팁은 주지 않을 테니까요. 과학이 무엇을 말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왜 아침 식사가 당신을 방해하는가? 대부분의 남자들은 최악의 방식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설탕이 가득한 흰빵, 인공 마가린, 공복에 순수한 커피 한 잔, 그리고 가장 나쁜 점은 단백질이 없다는 거예요. 이런 종류의 아침 식사를 한 후 오전 중간에 에너지가 급격히 떨어지는 것을 느껴본 적이 있나요? 신체에 적절한 연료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사십 대 이후에는 신진대사가 느려지고 테스토스테론 생성이 자연스럽게 감소하기 시작합니다. 하버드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아침에 일어나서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을 섭취한 남성은 하루 종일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더 안정적이었습니다. 임상내분비학 저널에 발표된 또 다른 연구에 따르면 아침에 단순 탄수화물을 너무 많이 섭취하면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하여 남성 호르몬이 손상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시 말해 피곤한 새끼 고양이가 아닌 사자처럼 깨어나고 싶다면 일어났을 때 무엇을 먹느냐가 모든 것을 바꿔야 합니다. 아나볼릭 브렉퍼스트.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활력을 높이는데 도움이 되는 강력하고 자연스러운 단백동화 아침 식사를 소개합니다. 계란 사백삼십 개, 테스토스테론 생산에 필수적인 좋은 콜레스테롤의 천연 공급원입니다. 게다가 근육에 영양을 공급하는 고품질 단백질도 함유하고 있습니다. 아보카도 중간 크기 절반, 호르몬을 조절하고 심혈관 건강을 개선하는 데 필수적인 단일 불포화 지방과 비타민 E가 풍부합니다. 귀리 한 큰술, 느리게 방출되는 에너지원으로 섬유질과 베타글루칸이 풍부하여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플레인 요거트 또는 케피어 일 컵. 이 제품에는 장내 세균총을 조절하는 프로바이오틱스가 함유되어 있어 영양소 흡수와 호르몬 균형에 필수적입니다. 호박씨 또는 치아씨드 일 큰술, 테스토스테론의 자연적 생성에 관여하는 미네랄인 아연과 마그네슘이 풍부합니다. 플레인 블랙 커피 또는 녹차 한 잔 식사 후에 섭취하고 공복에 섭취하지 않을 경우 호르몬을 파괴하지 않으면서 집중력을 향상시키고 아침에 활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원하는 대로 조합하세요. 오믈렛, 죽, 스무디 또는 더 간단한 요리까지 만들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재료를 존중하는 것입니다. 이건 지친 남자를 만드는 게 아니라 강한 남자를 만드는 아침 식사예요. 왜 효과가 있나요? 이제 여러분은 그런데 왜 이 음식들이 그렇게 효과가 좋은 걸까? 라고 궁금해 하실 겁니다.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단백질, 좋은 지방, 직원선 호르몬 균형. 신체는 좋은 콜레스테롤과 아미노산을 이용해 테스토스테론을 생성합니다. 낮은 혈당 지수, 일정한 에너지, 적절한 탄수화물을 섭취하면 남성 호르몬을 교란시키는 인슐린 급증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비타민과 미네랄, 같은 아싸 호르몬의 원료, 아연, 마그네슘, 비타민 D, 이는 모두 내분비계에 영양을 공급하고 에너지를 높게 유지합니다. 예를 원하시나요? 영양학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단일 불포화 지방과 아연을 규칙적으로 섭취하는 남성은 이러한 영양소가 부족한 식단을 따르는 남성보다 자유 테스토스테론이 최대 십오 퍼센트 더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침 식사로 피해야 할 것. 이제 초기에는 호르몬을 파괴할 수 있는 것에 매우 조심하세요. 가공 시리얼, 건강식품으로 위장한 설탕 폭탄, 박스형 주스, 과일 섬유질이 없는 순수한 설탕입니다. 흰빵과 케이크, 에너지를 파괴하는 단순 탄수화물입니다. 마가린, 호르몬 건강을 해치는 트랜스 지방. 그 모든 것을 진짜 음식으로 바꿔보세요. 당신의 몸이 감사할 것입니다. 아침 식사를 더욱 맛있게 만드는 추가 팁. 아침 일찍 햇빛을 쬐세요. 그러면 활력에 필수적인 비타민 D 수치가 향상됩니다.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세요. 탈수는 호르몬 생성을 감소시킵니다. 공복에 과도한 카페인 섭취를 피하세요. 코르티솔 수치가 증가하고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손상될 수 있습니다. 친구여, 비싼 보충제나 극단적인 다이어트는 필요 없어요. 모든 것은 간단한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아침 식사가 첫 번째 단계입니다. 아침에 더 많은 에너지와 집중력, 의지를 가지고 깨어나고 항상 그랬듯이 강한 사람으로 돌아온 것 같은 기분을 느낄 때 당신의 하루가 어떨지 상상해 보세요. 이제 알고 싶은 것은 이러한 팁 중 어떤 것을 이미 실천하고 있는가, 아니면 내일부터는 어느 것을 시작하시겠습니까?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음을 켜주세요. 그러면 여러분이 더욱 건강하고 힘찬 삶을 사는데 도움이 되는 콘텐츠를 놓치지 않을 수 있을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강한 사람은 무엇을 먹을지 선택하는 것부터 시작한다.